네.
그럼 이번 순서에는 민들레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?
네. 네.
수업을 설명하는 친구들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. 여기로 나와서 얘기해 드릴게요. 저희는 빠지고.
와.
네. 야, 빠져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공간민들레 일 년, 저는 이 년 차 다니고 있고
저는 일 년차 다니고 있는 오석준.
구윤서입니다. <laughs> 네, 저희가 수업 설명을 해드릴게요. 네, 저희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죠? 수업이?
어, 민들레는 일 교시, 이 교시, 삼 교시 총 세 교시로 나눠져 있죠. 일단 일 교시에는 어, 열 시부터 열두 시, 그리고 점심을 먹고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이 교시, 그리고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삼 교시, 이렇게 총 세 타임으로 나눠져 있죠.
음.
그쵸?
음. 가장 좋아하는 수업이 무엇이, 무엇인가요?
민들레 금요일까지 다 해서요?
네. 네네.
저는 지금 나의 서가 시간.
어, 뭐 하는 시간이죠?
그 시간이 책을 읽고 교양을 쌓는 시간이죠. 네.
어, 책만 읽나요?
네, 저는 아니요. 사실 <laughs> 그 시간이 나의 서가 시간인데 저희끼리 다 같이 회의를 해서 그 시간을 볼링을 칠 수 있는 시간으로 다시 바꿨죠.
<laughs> 뭐야?
그래서 저는 볼링 치는 게 요즘 재밌어서 그 시간을 가장 좋아하고 있습니다.
음. 그럼 결론은 책 읽는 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볼링 치는 게 재밌는 거군요.
그렇다고 합시다.
아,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본론으로 넘어가 볼까요?
네.
어, 월요일 일 교시 저희 문수업을 하죠.
음. 저희 그룹 미팅 수업이라고 가-, 아주 중요한 시간이 있습니다. 그룹 미팅 시간이 혹시 뭔지 아시죠?
저요? 저는 당연히 잘 알고 있죠.
네. 아, 네. <laughs> 네, 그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룹 미팅은 일주일 동안 우리가, 어, 다른 수업들에서 배웠던 배움들을 다른 학생들하고 친구들하고 나누는 시간이에요. 나는 뭐 세계사 시간에서 이런 걸 배웠고 심리학 시간에서는 이런 걸 배웠고 그래서 막 어떤 기분이 들었고 다음 주는 또 어떻게 살고 싶다 이런 걸 좀 나누면서 서로가 어떻게 배우고 있는지 어, 네, 서로 나누면서 피드백도 해주고 또 이렇게 뭐, 뭐라 해야 되지? 서로의 배움을 나누고 챙겨주는 그런 시간입니다.
그리고 어, 월요일 첫 시간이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러면 저번 주에 한 주를 마무리하고 이번 주에 한 주를 또 시작하는 한 주 나눈 시간이 있어요.
음. 음.
그 시간에는 저번 주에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, 그리고 그 무슨 일을 했는지 정리를 하고 친구들한테 공유를 해주는 시간이에요.
음.
그 시간에 가장 어, 민들레 친구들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는 시간이죠.
아, 맞죠. 서로 이렇게 관찰한 걸 얘기해주기도 하고 또 내 상태를 다른 친구들하고 나누기도 하고 그런 사-, 시간입니다. 그러면은, 어, 월요일 날 오후인, 오후에 있는 자치회의는 또 어떤 시간인가요?
어, 자치회의는 음, 학교에 있는 학급회의 시간과 비슷해요.
음.
그래서 민들레에 있어서 불편한 점들, 그리고 뭐 필요한 점들, 그런 걸 다 같이 친구들끼리 다 같이 회의를 통해서 만들기도 하고 없애기도 하고 하는 시간이죠.
저희 자치활동도 하잖아요.
아, 맞아.
<laughs> 자치활동이 있었죠?
<laughs> 그렇죠.
잊고 있었다. <laughs>
<laughs> 네. 얘기해 주세요. <laughs>
자치활동에는 저희가 월요일 격주마다 어 한 주는 자치회의를 하고 한 주는 자치활동을 하는데 자치활동의 시작이 어떻게 되죠, 저희?
음. 저희가 자치회의에서 자치활동을 하기로 결정을 했죠. 네. 아주 네 저희는 자치적인 조직입니다. 네. 그래서 자치활동에서 저희 막 그 졸업 앨범도 찍기도 했었고 또 막 마을에 활 마을을 돌아다니는 활동도 진행하고 네 여러 가지 이렇게 진행을 또 하고 있습니다.
그쵸. 그러면 화요일로 넘어가도 될까요? <laughs> 네.
네. 좋아요.
화요일 일 교시는 말과 글이라는 수업이 있습니다. 말과 글은 어 국어 수업 같은데 교과서를 보지 않는 국어 수업입니다.
어. 말이 되나요?
말 예 말이 되죠.
네.
그니깐 수업이 있죠.
아 네.
예. <laughs> 말과 글은 말 그대로 말이랑 글을 배워요. 그래서 가장 국어의 기본적인 말이랑 글을 어 그것도 교과서로 배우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토론을 하거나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뭐 글을 쓴다든가 아니면 다 같이 뭔가 문학 작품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고 그거에 대한 소감문, 비평문을 쓰기도 하죠.
네.
네.
그게 재밌었나요?
네. 저는 그 수업만큼 그렇게 재미있고 행복하고 교양 있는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.
어. <laughs> 네. 약간 거짓말 같지만 네.
<laughs>
그다음에 화요일 오후 시간인 기초학습이랑 저희 나의서가 아까 말한 나의서가 시간이 화요일 오후에 있는데 기초학습 시간에는 저희 민들레에서 이런 검정고시나 이런 어 비 보통 교과 공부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거에 약간 불안한 친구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민들레에서 이런 기초학습 시간이라는 시간을 마련해서 저희 어 도 저희 서울에 있는 꿈드림 센터에서 선생님들을 자원봉사로 모집해서 저희 선생님들이 오셔서 뭐 이런 음 검정고시 수업이나 아니면 수능 공부나 아니면은 그런 게 아니더라도 기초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는 친구들을 위해 있는 시간입니다.
뿐만 아니라 어 진짜 보통 교과를 배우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평소에 제가 자기가 부족했던 부분들 뭐 내가 기타 연주를 치는데 기타 연습이 미숙하다. 그러면 기타 연습을 하기도 하고 그 외의 것들에서도 보통 교과가 아니어도 나한테 부족한 게 있으면 그 시간을 통해서 많이 성장하는 시간이죠.
음.
그러면 그다음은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나의 서가 시간.
네. 볼링을 좋아하는 네.
나의 서가 시간.
<laughs>
어 나의 서가 시간에 그 볼링 안 하시죠?
네. 저는 안 합니다.
그러면 볼링 안 하고 뭐 하세요? 재밌어요?
저는 책을 읽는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제가 이렇게 책을 좋아하긴 하는데 읽는 게 습관이 잘 안 돼 있었는데 나의 서가 시간처럼 이렇게 아예 책 읽는 시간이 마련이 돼 있으니까 훨씬 좀 더 많이 읽게 되고 어 네 잘 읽게 되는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규칙 같은 것처럼 존재를 하다 보니까 억지로라도 읽고 또 읽다 보니까 또 재밌어서 계속 읽게 되고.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.
음. 잘 이해가 안 가네요, 저 입장에서는.
네. 아 그렇구나.
어떻게 책을 재밌지? 책이?
<laughs> 약간 네. 좀 수준이 낮은 친구인 것 같아요.
볼링은 아 그 지금 이렇게 디스하는 거 맞아?
<laughs> 네.
기록이 남는데.
아 네. 넘어갑시다.
볼링은 어 이것도 꿈누리 센터에서 지원을 해 주죠. 꿈누리 센터에서 지원을 해 줘서 학생들이 뭐 코로나 때문에 운동을 잘 못하다 보니까 어 그나마 시간을 좀 짬을 내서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어 다 같이 친구들이랑 이야기도 하고 같이 운동도 하고 같이 좀 즐기는 시간이다. 나의 서가 시간과는 좀 다르게 나의 서가는 혼자 책 읽잖아요.
음. 그죠.
저희는 친구들이랑 볼링 쳐요.
아 예.
부럽죠?
<laughs> 너무 부럽다.
그렇습니다.
어 수요일 날. 저희 수요일은 또 뭐가 있죠?
수요일은 일단 민들레에서 수업을 안 하죠.
음 맞아.
정 그 정독에 가서 오디세이 친구들이랑 다 같이 수업을 들어요. 그래서 그 시간 그리고 수요일이랑 금요일 날 오디세이 친구들을 만나다 보니까 어 많이 친해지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 오래 걸리지만 그래도 더 많은 친구들을 더 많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저는 그 시간도 진짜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.
아. 수요일 날 저 어 오전에는 심리학, 세계사, 그리고 수학사 이 정도 세 개 가지 수업이 있죠?
한 가지 더 있죠.
네 뭐가 있죠?
저희 기획하는 수업이라고
아 학생 기획 수업이라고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수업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네 가지 다 이렇게 학생 기획 수업은 쪼끔 다르지만 선생님들이 뭐 세계사라든가 심리학이라든가 이런 학문 같은 것들 또 이렇게 책 보고 공부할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
그다음에 정독에서 밥을 먹고 점심 먹고 나서는 저희 뭐 하죠?
저희 예술 수업이 있죠. 예술 수업은 연극 그리고 미술 그리고 동네 악기 또 뭐가 있지?
여 어? 동네학기?
네 그렇게 세 가지가 있죠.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연극 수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예술 수업도 사실 빠질 수 없는 것 같아요. 저한테 예술은 약간 명상 같은 거라서 네. 왜?
영상이 있어요.
네.
사실.
그 네 아 맞다.
<laughs>
영상 영상 수업이 있었네. 그래서 영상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수업이 있는데 예술 수업이 어 그냥 뭘 만들고 하는 것보다는 정말 예술을 좀 이렇게 예술을 교육으로 승화시켜서 막 예술에서 배울 수 있는 거 예술로서 이렇게 막 나를 돌아보고 다른 친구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.
그리고 저희가 다 같이 어 꿈틀, 꿈틀 학교로 넘어가서 다 같이 몸활동이라는 수업을 해요. 몸활동은 어 두 타임으로 아 두 수업으로 나눠지는데 한 타임은 요가, 한 시간은 어 농구 수업을 다 같이 배워요. 그래서 요가는 몸도 아프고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괜찮아요?
요가는 저희 웅쌤이 해주시고 계신데 요가 굉장히 어 좀 힘들긴 하지만 네, 나름 잘 따라오게끔 재밌게 또 피드백을 잘 반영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계, 해주셔서 네, 전 굉장히 재밌게 잘 배우고 있습니다. 또 명상 시간이 있어서 네, 그 시간에 좀 밀린 피로를 좀 풀기도 하고 네, 스트레칭도 하면서 그러고 있습니다.
그 시간에 자는 거 아니에요?
네. 네.
<laughs>
<laughs>
그다음 농구 수업은 어 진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나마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. 코로나 이후로 그렇게 운동을 많이 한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맨날 집에만 있었지. 그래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그 땀도 뻘뻘 흘리고 같이 운동을 해서 좋지만 그중에서도 가장 좋았던 거는 친구들이랑 다 같이 뭔가를 해냈다. 다 같이 뭐 골을 넣었다든가 다 같이 뭔가 경기를 이겼다든가.
빨리 해요.
그런
<laughs>
그런 어 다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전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그렇군요. 목요일은 또 심, 시민학이라고 세계 시민 교육이나 뭐 이런 민주화 교육을 좀 하고 있죠. 그래서 지금은 저희 인터뷰하는 방식도 배우고 있고 또 인권에 대해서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
어 시민학 시간에는 시민의식과 어 주체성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있죠.
음.
그래서 처음에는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'내가 뭔가 배우고 있구나. 뭔가 잘하고 있구나.' 하는 거를 뭐 친구들도 도와주고 예 길잡이분들도 많이 도와주셔서 진짜 재밌게 듣고 있는 수업인 것 같습니다.
음. 목요일 오후엔 우리 뭐 하죠?
저희 민들레 꽃이라고 할 수도 있죠.
아, 민들레 꽃은 팀 프로젝트 아니었어?
아
네, 저희 개인 프로젝트가 있죠. 저희 개인 프로젝트는 학생 각자가 자기가 자기 관심사에 맞춰서 기획부터 마지막 결과물까지 내는 활동이에요. 그래서 막 기획을 내가 만약에 교육에 관심이 있어 그러면 막 교육에 관한 교수님도 찾아가 보고 학교들도 찾아가 인터뷰해보고 또 교육 현장도 막 가서 보고 막 글로도 막 교육을 정리하고 그래서 마지막 결과물도 짠 내보고 이렇게 하는 어, 자기 각자의 관심 있는 주제에 맞춰서 결과물을 내보는 활동이죠. 뭘 하고 계신가요?
저는 제가 영화를 좋아해서 영화를 보고 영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
그래서 저 나름대로 영화 추천 글도 써 보고 또 영화를 보고 친구들한테 직접 추천도 해 보고 하고 있습니다.
어. 어.
혹시 뭐 하고 계세요?
저는 교육이 좀 관심이 많아서 아까 말한 것처럼 어 막 다른 타대안 학교들도 탐방을 가서 인터뷰를 해서 제 인터뷰를 하고 난 후기도 좀 쓰고 그리고 책도 읽고 그러고 있어요.
음. 그럼 마지막 대망의 금요일.
아.
진짜 이 저는 이 시간 때문에 민들레를 온 것 같아요.
아, 정말?
네.
<laughs> 아.
<laughs> 이 금요일 하고 싶어서 일 주일을 기다리는.
음.
<laughs> 금요일인 그 대망의 무슨 시간이죠?
<laughs> 네. 아, 프로젝트 시간이죠.
그쵸.
저희 프로젝트는 다 같이 한 팀이, 한 팀이 같은 주제를 가지고 일 년 동안 활동을 하죠. 학생들이 직접 기획, 기획도 하고 또 그거에 대한 결과물도 일 년에 다 같이 내서 또 그걸 공유해라는 발표의 시간에 그걸 또 공유도 하고 각자 다른 프로젝트들이 무슨 활동을 했나 이런 걸 서로 공유하면서 다른 프로젝트들에서 했던 활동들도 좀 공유받고 우리가 했던 활동들도 좀 정리하고 공유하면서 어, 네, 그렇게 가져가는 활동입니다.
그래서 금요일은 어 일 교시부터 삼 교시까지 하루 종일 팀 프로젝트 바 수업밖에 안 해요.
음.
그래서 그런지 엄청 민들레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지 저희도 좀 그 시간만큼은 좀 더 열심히 참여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어 개인 프로젝트는 대부분 개인으로 하다 하고 팀 프로젝트는 다 같이 하다 보니까 어 특별히 개인 프로젝트보다 뭐가 좀 더 어 특별하냐라고 하면 저는 어 팀플레이, 팀워크를 뽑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팀 저희가 뭔가 다 같이 해 보는 경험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
저 그래서 이 팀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팀워크나 팀플레이를 진짜 '이게 팀워크구나. 이게 팀플레이구나.'
아, 제대로 배우고 있구나.
네.
<laughs>
제대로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제가 들은 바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<laughs> 네, 아주 제대로 배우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이 정도로 저희 민들레 수업은 다 소개가 된 것 같고, 그러면 다음 다시 사회자에게 턴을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.
나오세요. 나오세요.
안녕!
나오세요.
안녕.